겨울철 가장 많이 발병하는 노로바이러스. 복통, 구토, 설사같이 식중독 증상으로 감염되면 한동안 고생 좀 하게 되는데 오늘은 겨울철 불청객 노로바이러스에 대해 알아보겠다. 노로바이러스는 오염된 음식이나 물을 섭취할 경우 식중독을 일으키는 장관계 바이러스인데 바이러스에 오염된 식품 섭취 후 24시간에서 48시간이 지나면 식중독 증상을 유발한다. 노로바이러스는 기온이 낮은 겨울철에도 생존기간이 연장될 정도로 생명력이 강한데 영하 20도에서도 살아날 정도인데다 여름철보다 겨울철에 더 많이 발생하고 10개 바이러스 입자로도 감염될 수 있어 전염력까지 강하다. 주목할 점은 사람의 특정 혈액형과 결합하는 성질을 갖고 있는 것인데 한국식품안전연구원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혈액형 O형이 감염되기 쉽고 B형은 감염증에 잘 걸리지 않는다고 한다. 앞서 말했듯이 노로바이러스는 구토와 설사를 유발하는데 구토물과 용변에도 바이러스 입자가 남아있어 2차 감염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 감염이 되어 구토하게 된다면 그 주변을 반드시 소독해야 하고 용변을 볼 시 반드시 변기 뚜껑을 닫고 물을 내려야 한다. 지난 23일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노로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11월 대비 12월에 2배 이상 증가했다고 한다. 겨울철 여러모로 신경 쓰이는 노로바이러스 예방법은 어렵지 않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권장하는 노로바이러스 예방법으로는 100도 이상 가열해 요리하기, 음식물 잘 세척하기, 주변을 소독하기 등이 있으니 잘 기억해 실천하도록 하자. 겨울철 불청객 노로바이러스, 안전한 예방으로 따뜻한 겨울을 났으면 좋겠다.